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기부여학과 추영호입니다. 오늘 영상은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좀 말씀드려볼까 해요. 우선은 책이 나왔고요. 책 이름은 One Year입니다. 1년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내용의 책인데요. 제가 5년 동안 유튜브 운영하고 5개의 스몰 비즈니스 운영해보면서 느낀 인사이트들 가득 담겨 있으니까 서점에서 만나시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여유 되신다면 구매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말씀 드려볼까 하냐면 제가 5년간 1인 사업가로 활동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요, 1년만 버티면 굶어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새롭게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는 분들께 더 와닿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첫 번째가 유튜브였어요. 유튜브를 제가 시작하고 1년 반 동안 수익이 없었거든요. 물론 회사를 다니면서 운영했지만 1년 반 버티고 수익 창출되고 나서 지금은 잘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1년 그리고 1년 반을 버티지 못했다면 아마 이 동기부여학과라는 채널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마존 셀러로서 미국에 제품을 팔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2차 완판까지 될 정도로 잘 팔렸는데 그만뒀어요. 왜 그랬을까요? 제가 유튜브도 잘 되고 아마존도 잘 되다 보니까 이 두 개를 다 끌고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1년 동안 버틴 그 결과로 잘 됐지만 결국 저에게는 선택과 결정이 필요했고 전 유튜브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유튜브를 선택했던 이유는 유튜브가 더 재밌었어요. 제가 시간을 쓰고 에너지를 쓰는데 더 보람과 가치를 느끼는 일이었어서 유튜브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유튜브를 하든 아마존을 하든 만약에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선택했다면 1년 정도는 그냥 꾸준히 목표를 놓지 말고 끝까지 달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1년이면 온라인 세계에서는 1년이면 성과가 나와요. 세 번째로는 오프라인 워크숍이었어요. 제가 한 1년 반 정도 운영을 했고요. 잘 됐습니다. 근데 12기까지 운영하다가 종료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역량이 좀 부족했어요. 그 당시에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12기까지만 하고 종료를 했는데 오프라인 사업을 그만둔 지 2년이 흘렀고 저는 그 2년 동안 온라인 사업만을 계속 집중을 해왔거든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좀 노하우가 생겼고 이제는 오프라인까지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재개할 생각이 있어요. 네 번째로는 플렉션 챌린지입니다. 제가 오프라인 사업을 그만두고 플렉션이라는 플랜 그리고 액션, 줄여서 플렉션이라고 제가 챌린지 서비스를 만들었었는데 가입자 수가 1800명까지 올 정도로 꽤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셨던 서비스예요. 이것도 1년 좀 넘게 운영을 했었는데 코칭 기반의 서비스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람이 없을 때는 서비스를 운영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었는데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제가 전부 다 케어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레버리지 하기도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리고 동시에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졌습니다. 코칭하는데 몸이 안 좋으면 코칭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서비스 자체가 흔들렸고 또 많이 뭔가를 배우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서비스가 만들어지고 또 1년 동안은 정말 분주하게 움직였고 서비스를 개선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또 무언가 하나를 시작하고 1년을 버텼고 또 어떤 이런저런 이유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든리치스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게 됐는데 해외 비즈니스 사례 분석 구독 서비스죠. 이 서비스는 론칭한 지 1년 반이 넘었고요. 원래는 블로그 서비스를 시작했다가 독립 사이트로 이동했다가 지금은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바이브 코딩 시대가 열렸죠. 그래서 지금은 바이브 코딩을 결합한 SaaS 형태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초반에는 너무너무 흔들렸어요. 정말 서비스가 잘 될까? 정말 구독하는 사람이 있을까? 이런 불안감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난 이 서비스를 최소한 1년은 운영해본다. 그 1년이 지났을 때는 1년 더 운영해본다. 이제 이런 마인드로 계속해서 운영을 해왔는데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동기부여학과 채널에도 소개를 하고는 있지만 동기부여학과 구독자가 아닌 분들도 많이 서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잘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4개에서 5개 정도의 서비스를 만들고 또 피봇하는 과정에서 느낀 게 딱 한 가지입니다. 1년 버티면 굶어 죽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요, 버티기만 해도 경쟁자들이 사라지더라고요. 버티기만 해도. 저는 뭐 잘하려고 한 것도 있지만 저는 그냥 버티면서 제 자리에서 꾸준히 열심히 했을 뿐인데 주변을 둘러보니까 경쟁자들이 다 사라졌어요. 제가 이걸 가장 느꼈던 게 뭐였냐면 동기부여학과 한 1, 2년 전에 동기부여 채널, 성공 채널 이런 것들이 우후죽순으로 하루에도 몇십 개씩 생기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컨텐츠를 그대로 베껴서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 보면은 아무도 안 계십니다. 다 채널 없어졌고 더 이상 운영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느꼈습니다. 1년 동안 정말 제대로 된 방법으로 집중하면 뿌리를 내리게 되고요. 그리고 그 자리 가기까지 버티기만 하셔도 경쟁자들은 알아서 사라져줍니다. 이게 제가 느낀 인사이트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지루한 1년의 시간을 버티게 해주는 게 핵심 가치랑 목적의식이에요. 제가 지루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이 핵심 가치랑 목적의식에 부합한 1년을 보내신다면 그 1년은 굉장히 짧게 느껴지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핵심 가치랑 목적의식이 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선 핵심 가치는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입니다. 저의 핵심 가치는 재미, 자동화, 효율성입니다. 즉 어떤 선택을 할 때 재미가 없으면 행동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뭔가를 시작했으면 어떻게 하면 자동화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임팩트 있게 뭐 끝낼 수 있을까? 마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때로 바뀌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핵심 가치를 매일매일 적어보면서 저와의 대화를 한 5분 정도 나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핵심 가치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또 목적의식을 말씀드렸는데 좀 더 쉬운 말로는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방향성이죠. 내가 왜 인생을 살아가는지를 그 한 문장을 만드는 거죠. 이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너는 어떻게 살아라 이렇게 누가 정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의 영향, 가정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성인이 되게 되면 부모님의 영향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스스로가 방향을 정하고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방향을 정하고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환경에 맞게 방향을 정하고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환경에 맞게 뭔가를 선택하고 결정하다 보면은 자기가 원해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주어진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결정하게 되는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상황들이 전 여러분들의 포텐셜이 터지지 않게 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핵심 가치랑 목적의식을 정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현재 하는 일들의 의미를 부여해서 1년을 버티는 힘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어떤 일을 시작한 그 이유에 대해서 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만 힘들어져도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하면서 어떻게든 또 그 일을 그만두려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취직하기 전에는 회사에 너무나도 들어가고 싶고 면접 때도 정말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면서 들어가지만 들어간 지 채 1년도 되지 않아서 어떻게든 나오려고 하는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어떤 사업을 새로 시작했는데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내가 이걸로 정말 성공하겠어, 이 제품이나 서비스로 고객들을 만족시키겠어 하다가도 어느 순간 사업이 지루해지거나 또는 잘 풀리지 않을 때 어떻게든 이 사업을 이제 그만두고 또 다른 사업을 준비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다른 걸 시도하는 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찾고 이 뿌리를 내리지 않게 되면 결국 그 사업은 성장하지 못하게 되겠죠. 왜냐면 이 사업을 운영하는 그 오너 자체가 생각이 다른 데가 있고 다른 사업을 자꾸만 생각하고 있고 마음이 딴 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새로운 부업을 시도함에도 불구하고 결국 성과를 얻지 못하고 또 다른 부업, 또 다른 사업으로 계속 방황하고 전전하는 모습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 결국 강의에만 돈을 쓰고 정작 원하는 성과는 얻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인생에서 행복과 성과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자신이 무엇에 흥미가 있고 재미가 있는지를 찾고, 그리고 핵심 가치랑 목적의식을 잡아서 흔들리지 않도록 뿌리를 깊게 박고 1년간 그 일에 집중하면서 살아가는 게 최선의 방법이고, 또 자신이 가장 만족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짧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제 책 One Year에 모두 상세하게 담겨 있고요. 제가 평범한 직장인에서 유튜브를 시작하고 또 그 후에도 4개 이상의 스몰 비즈니스를 운영하면서 느꼈던 인사이트들 상세하게 담겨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방황을 그만두고 원하는 삶을 살고 싶거나 아니면 이제 자기만의 사업을 시작하고 싶은 분들이시거나 아니면 1인 사업가 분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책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인드 세팅부터 시작해서 사고 전환, 그리고 간단하게 비즈니스에 대한 본질적인 내용들 담겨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행과 몰입에 대한 내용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아마 읽으시면 정말 많이 남고 또 뭘 해야 될지 명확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 이름 One Year고요. 서점에서 만나보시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여유가 되신다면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 최용호였습니다.